홍민현이 투입이 된 대전입니다. 그리고 왼쪽 코너킥, 두 손을 번쩍 든 주세종 왼발로 감아 올려줬습니다. 반짝
어, 왔어요! 야!
두 손을 번쩍 든 주세종 왼발로 감아 올려줬습니다. 반짝
어, 왔어요! 야!
윌리안!
자,
역전골을 기록합니다.
이적 시장 이래서 돈 쓰는 거죠. 자, 이적 시장에 들어온 두 선수, 주세종의 크로스, 윌리안의 마무리까지.
예!
야, 이렇게 또 앞서갑니다.
그렇습니다. 이 대 일 역전에 성공하는 대전, 주세종과 윌리안의 합작품이었습니다.
자, 상대가 한 명 줄어든 상황에서 아주 어려운 경기를 했던 대전인데 세트피스에서 자, 이 두 선수가 만들어냈습니다.
예! 아, 반대쪽 먼 거리에 윌리안을 막아주는 선수가 아무도 없었던 상황.
네.
정확히 이마로 골문 안쪽으로 집어넣었던 윌리안입니다.
자, 수적인 열세가 여기서 또 작용을 하네요.
아, 그러네요.
자, 윌리안을 완벽히 놓쳤고 또 주세종 선수가 보낸 사인을 확실히 알아들었던 윌리안의 움직임, 너무도 편안한 헤딩이었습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자, 주세종 선수는 이렇게 K리그 복귀 경기에서 바로 또 공격 포인트 하나를 올려줬습니다.
그렇습니다. 또 윌리안 선수 시즌 팔 호 골입니다.
네.